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선거는 완벽한 부정선거 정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명한 증거를 통해서 공개수사를 촉구하겠습니다. 칠이삼 전당대회 선거 규정은 책임당원 팔십 퍼센트, 일반 여론조사 이십 퍼센트를 반영했습니다. 이것은 국민의힘 당심을 일반 국민들의 민심보다 더 중시하겠다는 원칙이 적용된 것입니다. 당심과 민심은 절대 일치할 수가 없다. 당심과 민심은 현격한 차이가 있다는 만고 불변의 진리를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원칙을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전당대회 기간 중에는 몇 개 여론조사 업체들은 국민의힘 당대표 적합도 여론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한동훈 캠프에서는 이런 여론조사 결과를 근거로 해서 압도적 우세다, 결선 투표는 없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그러나 어제 서병수 선관위원장이 발표한 실제 득표율을 분석해 본 그 결과는 너무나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완벽한 부정선거를 실사하고 있었습니다. 리서치뷰 그리고 에이스 리서치 두 개 여론조사를 평균한 지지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한 민심 여론조사에서 한동훈은 삼십오 점 구오 퍼센트, 원희룡, 나경원, 윤상현 세 사람의 적합도 합계는 삼십 점 칠공 퍼센트였습니다. 민심에서는 한동훈은 압도적 우세는 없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지지층을 대상으로 한 당심 여론조사에서는 한동훈은 압도적으로 육십삼 점 육오 퍼센트, 원희룡, 나경원, 윤상현 세 사람의 적합도 합이 삼십일 점 영영 퍼센트였습니다. 한동훈은 국민의힘 당원 지지층 당심 여론조사에서는 두 배 이상의 압도적 우세를 보였습니다. 이와 같이 당심과 민심을 분류해서 어제 서병수 선거관리위원장이 발표한 실제 득표율과 비교한 결과 이해할 수 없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 즉 당심에서 한동훈은 육십이 점 오 퍼센트를 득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론조사 당대표 적합도에서도 육십삼 점 육오 퍼센트를 기록해서 두 수치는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동훈은 실제 선거인단 책임당원으로부터 얻은 당심 득표율과 여론조사 적합도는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희룡, 나경원, 윤상현 세 사람이 선거인단으로부터 얻은 득표율은 삼십육 점 팔사 퍼센트였습니다. 여론조사 적합도에서도 삼십일 점 영영 퍼센트를 보여서 비슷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선거인단 득표율, 당심에서는 여론조사 적합도와 모두 큰 오차 없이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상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한 민심 득표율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한 한동훈의 여론조사 적합도는 삼십오 점 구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어제 발표된 실제 민심 득표율은 무려 육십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십칠 점 사구 퍼센트나 압도적으로 높게 나왔습니다. 민심 득표율에서 한동훈은 백칠십육 점 사 퍼센트나 폭발적으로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한동훈에게 민심과 당심이 일치하는 현상이 발생해버렸습니다. 처음에서 보았듯이 민심과 당심은 일치할 수 없다는 것이 만고불변의 진리였습니다. 그 진리가 깨어져 버렸습니다. 민심과 당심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한동훈의 민심 득표율 육십삼 점 사 퍼센트, 한동훈의 선거인단 당심 득표율 육십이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놀랍게도 육십삼 대 삼십칠 법칙이 또 나타나 버렸습니다. 사 일오 총선부터 나오기 시작했던 육십삼 대 삼십칠의 법칙이 한동훈의 민심 득표율에서 나온 것입니다. 반면에 원희룡, 나경원, 윤상현의 민심 여론 적합도에서는 세 사람의 합이 삼십일 점 칠구 퍼센트였습니다. 어제 발표된 실제 민심 득표율의 합도 삼십육 점 오오 퍼센트로 근소한 차이로 일치하고 있습니다. 유독 한동훈에게만 민심이 폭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동훈은 당심에서 육십이 점 육오 퍼센트를 받았고 민심에서 육십삼 점 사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심과 민심이 일치할 수 없다는 대형 사고가 발생해버렸습니다. 당심과 민심은 현격한 차이가 있다는 만고불변의 진리가 깨어져 버렸습니다. 이것은 부정선거의 조직적 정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심과 민심은 삼척 동자에게 물어봐도 다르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선거 기간 중에 실시된 다수의 여론조사에서도 한동훈의 당대표 적합도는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어, 그러나 어제 발표된 실제 민심 득표율은 육십삼 퍼센트나 폭발적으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신뢰성은 믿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하루아침에 민심이 이렇게 이십칠 퍼센트 이상이나 폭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이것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여론조사 담당자가 초보적 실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 담당자가 정당선거의 절차와 성격을 잘 모르는 초보자가 일으킨 착각으로 추정될 수가 있습니다. 책임당원 팔십 퍼센트, 일반 여론조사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는 선거에서 아무리 여론조사에서 한동훈 후보가 압도적으로 우세 현상을 보였다고 하더라도 한동훈 혼자에게만 민심이 백칠십사 퍼센트나 폭동하고 있다는 사실은 누구라도 인정할 수 없는 충격이라 하겠습니다. 민심 여론조사 적합도 삼십오 점 구칠 퍼센트가 육십삼 점 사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둔갑해 버렸습니다. 명백한 부정의 증거입니다. 중앙선관위의 참사입니다. 진실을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시정연에 후원해 주신 홍은영님, 심영복님, 임순민님, 정우천님, 임복순님, 덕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